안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칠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오늘 삼 부 예배 후 성인식 여행을 떠납니다. 코로나로 인해 일월 성인식만 진행되고 여행은 가지 못했었는데요. 오늘 드디어 아이들이 성인식 여행을 떠납니다. 아이들의 안전과 하나님 안에서 성장할 미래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두 번째 소식입니다. 오늘 저녁 예배는 청년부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. 헌신 예배를 위해 청년들이 기도와 헌신으로 준비했으니 오셔서 그 열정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느끼는 귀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 소식입니다. 제이십사 차 원천 성경통독이 있습니다. 팔월 일일과 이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 진행됩니다. 지하 삼 층 베델성전에서 하며 사무실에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 이 더운 여름 시원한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보는 건 어떨까요? 그 외 소식입니다. 원천 사업자 기도회 예배가 있습니다. 교육부서 여름 행사가 진행 중입니다. 어제 교회에서 유년부와 초등부 수련회가 있었습니다. 또 돌아오는 주에도 초등부와 중등부 수련회가 진행되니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